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아주 조졌습니다. 여러분 개망했어요. 잠깐만. 여러분 진짜 개망했어요. 봐봐. 제가 얼마 전에 갑주장 팔고, 무기장 팔았죠. 근데 저 갑주장 괜히 팔았어요. <laughs> 갑주장 팔고 목장 샀거든요. 목장에서 신규 탈 것 그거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목장에서 안 나와. 나 망했어. 아, 나 큰 그림 그리려고 했거든? 아, 진짜 망했어. 아, 개망했어. 아, 이거 공장이랑 갑주장 2등 아니야. 아, 개망했다, 진짜. 아, 일단은 이미지부터 보자. 이게 지금 신규 탈 것 하나? 나는 이거 좀 별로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그 다음. <laughs> 이거 괜찮나? 이미지가 어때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 <laughs> 하여튼 이게 있고, 그 다음에 뭐래, 그 마우스 이종 추가돼. 이 마우스가 더 웃겨. <laughs> 아, 잠깐. 아니, 씨발, 마우스가. <laughs> 아니, 모르겠다. 아니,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아니, 뭐 나쁘지 않아. 뭐 눈에는 띌 것 같아. 아니, 아니, 씨. 아니, 시청자분들 존나 웃겨요, 그냥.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잠깐 내 색칠 공부냐 시웃.
씨발 KKKKK.
<laughs> 아니, 난 이게 존나 웃겨, 이게. 아니, 근데 뭐, 눈에는 띌 것 같아요. 그 전보다 나아. 너무 약간 좀 그래서 그렇지. 일단은 이미지 확보받은 건 요거까지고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좀 올드해 보이긴 해. 옛날 고전 게임 같은 그런 마우스 커서 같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눈에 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근데 눈에는 띌 것 같아요. 예, 눈에는 띌 것 같아서.
아니 저딴 마우스 이미지는 진짜 그림 못 그리는 병신도 2시간 동안 신경 쓰면 저거보단 잘 만들겠.
<laughs> 아, 그래도 우리 너무 그렇게 막 하지 말자. 마우스 커서가 원래 4분기 때 나오려고 그랬어요. 근데 일단은 테스트 패치 먼저 볼게요. 예. 여러분 테스트 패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예. 세 번째 패치도 나올 가능성이 있냐고요? 아마 거의 없어요. 예, 아마 거의 없고, 이게 아마 이제 이번 분기 마지막 패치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글 한번 읽어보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탈 것 시스템이 개편되었습니다. 메인 화면 우측에 탈 것 바로가기 버튼이 삭제가 되고 단축키 R을 통해 탈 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탈 것 설정하고 아래, 그리고 기본 탈 것 설정으로 선택된 탈 것의 능력치가 반영됩니다. 외형 탈 것 설정으로 선택된 탈 것의 외형이 보이게 되고, 최초로 습득한 탈 것에 자동으로 기본 탈 것, 외형 탈 것 옵션이 적용됩니다. 여러분들 V 버튼으로 탈 것을 빠르게 타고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이거 좋네요. 기존에는 R 누르고 그 다음에 뭐 탈 것 내리기 이렇게 클릭을 두 번 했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V만 누르면 바로 타고 내리고 할 수 있나봐요. R키로 어떤 말을 탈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V로 바로 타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나봐. 너무 좋네 이거는. 그리고 전투 입장 시 탈 것을 보유하고 있다면 탈 것에 탑승한 상태로 전투필드에 입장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승마술 등급을 최대 2등급까지 승급할 수 있으며 1등급에서 2등급으로 승급 시 조련용 채찍, 길들여진 짐승 이빨, 바람꽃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예, 이 아이템들이 어디서 드랍이 됐었더라? 일단은 이게 진묘수인가요? 아닌데 조련용 채찍? 저긴가?
DJ 제국신님 별풍.
산문인가? 오, 이거 안 잡던 몬스터들을 또 잡을게끔 하는 느낌. 좋아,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죠 또. 예, 또 약간 좀 비주류 몬스터 잡게 하려는 꿍꿍이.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볼게요. 승마수 숙련도가 쌓기 위해서는 일정 횟수만큼 전투에서 승리해야 하고, 청록의 철마, 솔거의 신마 탈 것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청록의 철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게 이게 청록의 철마 같아요. 그죠? 청록색이고 철갑을 좀 두른 듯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순록의 뭐 저기 뭔마? 아, 이거 그거 같고 또 예, 두 가지의 종류가 나왔는데 지금 이미지 확보받은 건 저는 이게 두 가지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이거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광려산 정상의 마구간 NPC로 탈것 개량을 통해 획득할 수 있고요. 청록의 철마로 개량하기 위해서는 승마술 2등급과 갈색말, 그리고 철마의 마갑, 그 다음에 철마의 마면, 철마의 안장, 철마의 등자, 철마의 편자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다 지금 어디서 이제 제작이 필요한지 예, 보자고요. 그리고 솔거의 신마로 개량하기 위해서는 승마술 2등급과 갈색말, 그리고 솔거의 붓. 아, 솔거의 붓. 이거는 저기 해야 되는구나. 기묘한 설화 돌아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힘이 담긴 솔거의 그림, 그리고 먹으로 그려진 깃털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이건 기묘한 설화 오지게 돌아야 되는구나. 이게 더 만들기 빡세겠다. 이거는 좀 뭔가 실력이 있어야겠다. 증장 만들어야 된다고요? 증장이 있어야지만 뭐 이렇게 깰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그렇죠. 그리고 또 탈것 도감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탈것 도감이 또 추가가 되었대요. 그리고 도감 목록에 탈것 카테고리가 추가가 되었고, 앞으로 탈 것이 좀 여러 개 나오기 위해서는 도감도 또 넣어놨다고 하네요. 예, 탈것 도감에서는 탈 것의 습득 정보, 그리고 탈 것의 능력치 정보 미리 보기 열람을 할 수 있다. 오, 습득 정보 이거 좋네. 그리고 이제 생산시설 제조물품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로 어떤 이제 갑주장이나 공장이 떡상할 수도 있고, 많이 떡상은 아닌데 그래도 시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할 수도 있고, 안 잡던 몬스터들을 많이 잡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재료가 뭐뭐가 들어가는지 보자고요. 중요합니다 이거. 또 은근 몇백 개씩 들어가서면 좀 나는 새로운 신규 노가다 사냥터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잠깐 충면의 마갑, 충면의 마면, 충면의 안장, 충면의 등자, 충면의 편자 들은 철마의 땡땡들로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어요.
재료는 태섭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사항이 수정됐습니다. 여화 귀걸이와 여화 목걸이 5세트 효과가 스킬 사용 마법 감소 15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원래 세트 효과가 기존 방구에서 약간 좀 살짝 좀 더 올라가는 그 정도였는데, 이거는 무조건 쓰게 만들겠다는 마인드거든요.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안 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강했거든요. 근데 지금 AK가 유저들 반응 보고 야 빨리 써, 이 느낌 지금 많이 강하거든요. 왜냐면은 여화 피스를 유저들이 해야 AK cash가 팔리거든. 봉황의 깃털이. 그죠? 근데 이거 15 어디다 써먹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살짝 좀 다른 게, 이게 또 요즘 다격수 시대에 이거를 이제 격수들한테 다 껴주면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부터 봐야 되지? 일단은 마우스 커서부터 볼까요? 네. 자, 게임 설정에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마우스 타입 저번 UI랑 비슷해요.
깡깡깡 때리면서 만들어.
예. 설정, 마우스 타입. 마우스 타입이 3개라며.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는 <laughs> 기본이야? <laughs> 아, 이거 켜기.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색깔을 바꿀 수 있네요. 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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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건 좋다. 아, 이거 깔끔하게 좋네?
보석 없는 타노스 장갑 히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근데 이게, 적응 존나 안 되네. <laughs> 야, 잠깐. <laughs> 아니, 나 진짜.
이 새끼 이빨아 입다다 새끼야 마우스 하향당한다.
아, 에이. 아, 또 삐져서 안 나온다고?
처음이니까 생각보다 거상이랑 잘 어울리고 좋은 듯.
아, 맞아. 이런 걸로 계속 웃잖아. 삐져서 또, 마우스 또 사라지게 너프해요. 얘네 삐져가지고. 예. 해당 탈 것을 능력치를 부여받는 기본 탈 것으로 설정합니다. 해당 탈 것을 외부에 보여지는 외형 탈 것으로 설정합니다. 미리 보기. 이동속도 1 증가. 미리 보기 해제. 오, 이렇게 해서 V키를 누르면 바로 타고 내릴 수 있다고 하거든요. 신규 패치로. 와, 와, 너무 좋아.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응, 그냥 산타 스킨 쓸 거야. 아무리 만들어봐 산타 마우스.
기존에는 어떻게 했죠? 기존에는 여기 눌러서 여기 착용 내리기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주로 뭘로 설정할 거냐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V키로만 누르면, V 누르면 가다가 타고, 여기서 중간에 또 V 다시 들어가면 가다가 내리고. 예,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의 쿨 타임이 있습니다. 예, 바로 타고 내릴 수가 없어요. 쿨 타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동속도 진짜 안 늘어난다. 이거 실화냐? 근데 AK는 이렇게 마우스 크기에 이렇게 좀 이런 걸 좀 고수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좀 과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RPG 게임에서 이거 좀 과하단 말이에요. 전투 들어가서 볼게요. 탑승한 상태에서 전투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기본 말은 안 되나봐. 신규 탈 것만 되나봐. 숙련도 2가 돼야 된다고?
그럼 숙련도 올리려면 어떻게 하는 거노? 승급을 해야 되는구나. 조련용 채찍 200개, 길들인 짐승 이빨 10개, 아 100개, 바람꽃 100개, 천만냥. 바람꽃. 야, 근데 AK답지 않은데? 신규 탈 것을 미리 보기로 이렇게 제공을 해줬네. 필드 이동속도 1. 필드 승 뭐야? 신규 말 이동속도 똑같아. 필드 이동속도 1. 필드 이동속도 1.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타마저 이거 4야? 이거밖에 뭐 능력치 이거밖에 없다고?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아니 이거 미치, 아니 여기 여기 저절로 나오네. 아니 진짜 이게 내가 타당한 이유를 말해볼게. 아니 말을 타마저 올리려고 처음 만들어? 이동속도 올리려고 만들지? 아니 이거 모르겠다 나는 진짜. 이게
이 새끼는 옛날에 탈것 스킨만 다양하게 해달라더니 이제 나오니까 또 지은 니은이냐.
아스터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맞잖아.
단체
아니 인간적으로 모든 RPG 게임에서 탈 것을 왜 타는 건데? 이동속도 답답해서 타는 거야. 아니 이동속도에 포커싱을 둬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근데 난 당연히 이동속도 더 빠를 줄 알았어. 근데 타마저는 왜 넣는 건데? 요즘에 아니 물론 간지는 둘째치고 이동속도가 주가 돼야지. 이거 원래 이동속도 한번 너프 됐잖아요. 원래 탈 것을. 이거 이동속도 너프가 됐는데 탈 것이 1년 만에 나왔나? 1년 가까이 돼서 나왔나? 이게 패치도 뒤지게 느리면서 그러면은 종류를 더 추가하고 돈 더 들어가는 거 하나 더 추가한 다음에 이동속도는 좀 늘려주는 탈 것을 더 추가해주든가.
제네럴 율님 별풍선 10개 다. 철근이 10만 천짜리 베어보드인데 어떻게 생각해?
아니 탈 것 패치도 되게 뒤지게 느렸으면서 진짜 조련년 채찍 200개 좀 더 들어가면 안 되나?
갸스끼네요.
더 들어가야지 초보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오바야? 이러면 또 고수분들이 또 부담스러워서 나 욕할 수도 있다고.
가만히 있어 그냥.
<laughs> 알았어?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말하는 거. <laughs> 일단은 탈 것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2등급 이하의 탈 것 탑승 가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승급 누르면 승급에 성공했다고 나오네요. 2등급 됐고, 이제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말 타고 전투에 들어갈 수, 들어가면 타고 있다는 뜻인가? 아, 그런가? 아, 오, 야, 멋있다. 이제 그럼 이제, 이야.
말을 업그레이드해야 전투가 된다는 거 아님?
아, 클릭은 막아놓은 이유가 그거 같네. 기존 말 못하신 분들이랑 이동속도 편차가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마우스 포인터 지금 자꾸 욕하시는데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AK 노력했어요. 보세요. 예. 이거 보세요. 대박이에요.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 마우스 포인터.
아, 여러분 웃지마. 진짜 여러분들 내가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이거 괜히 웃다가 얘네 삐져서 다시 철회해.
말 타고 클릭 안되는 거면 이속 늘려줘야지.
진짜로.
말 타고 클릭 댐지 있을 때 이속 1은 2던데.
이거 작년에 마우스 포인트 나왔다가 우리가 존나 욕해가지고 삐져가지고 지금 이제 내놓은 거야. 얘네 삐진다 진짜로. 갸스끼네요. 솔거의 붓 50개, 그리고 힘이 담긴 솔거의 그림 3개, 먹으로 그려진 깃털 3개. 가격이 99만 99. 철마의 마갑, 철마의 마면, 철마의 안장, 철마의 등자, 편자. 그러면 여기서 생명력 50 증가, 아군 전체 생명력 50 증가, 아군 전체 타저 4 증가, 아군 전체 마저 4 증가. 타볼게요. 와, 와, 야, 씨, 멋있긴 하네. 와, 타니까, 잠깐만. 아, 나 갑자기 또 생각 바뀌었어. 막상 타니까. 멋있는데? 아, 나 씨발 개돼지 시키냐? <laughs> 멋있긴 한데? 아니, 봐봐, 여러분. 말 탈 때 이거 봐봐.
멍멍 꿀꿀.
이야, 와. 지금 AK가 그것도 있네, 지금. A를 누르면 보통 칼 표시가 나오잖아. 칼 표시 안 나와, 지금. 마우스 커서 포인터 그대로야. A 누르면 칼 표시 안 나와. 아니, 물론 뭐 이런 거는 뭐 요즘 안 쓰니까 그래서 그냥 안 하는 건지. 근데 이런 디테일도 살려줘야. 말 숙련도 올라나 봐보라고? 올라요. 이식 오릅니다.
친구라 합치고 중국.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멋있긴 하다. 멋있긴 해. 숙련의 마면. 이거, 와, 노동 200밖에 안 들어가네? 단단한 가죽 500개, 천만문양 가죽 한 100개, 배궁의 가죽 30개. 철마의 마면. 아, 여기에 들어가는 거. 철마의 마면이 숙련의 마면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이 마면에 하위가 있고, 마면에 상위가 있는 거네. 아, 철마의 마갑. 아, 청동심장 100개, 수호자의 분노 10개, 고귀한 갑복신 10개, 각성석의 조각 10개, 숙련의 마갑. 숙련의 마갑. 이제 하위! 이거. 영광 500개, 팔기무늬 옷감 100개, 정제된 가죽 30개. 여러분, 이거 아싸리 1000개로 안 돼? 아니, 오반가? 아니, 왜냐면, 이렇게 올려야 초보들이 살아. 1000개 니가 캘 거냐고요? 아니, 사야지, 초보들한테.
가만히 있으라 했어.
아, 오케이, 알았어요. 갸스끼네요. 숙련의 안장, 오동나무판 500개, 철목 100개, 흉노 염료 100개. 이렇게 있어요. 숙련의 등자, 등나무판 500개, 강화된 목재 100개, 황금고리 20. 강화된 목재가 어디? 이것도 혼마 아니야? 맞네. 혼마가 더 떡상하겠네. 안 그래도 클릭 전쟁인데 더 클릭 전쟁하게 만드네. 자, 볼게요. 철마의 안장, 청동심장 100개. 요게 이제 진묘수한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수호자의 고뇌 진묘수한테 나오는 거고, 고귀한 유대장식 거대보스한테 나오는 거고, 각성제조각 10개, 그리고 숙련의 안장 하나. 아까 우리가 그 전에 만들었던 거, 예, 초보템 캐서 만들었던 노동 200? 노동력은 왜 이렇게 낮게 했지? 그냥 빨리 그냥 뽑게 해주려고 하는 건가? 재료가 너무 빡세서? 노동력이 낮아야 싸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철마의 등자 볼게요. 청동심장 100개, 아까랑 똑같고, 수호자의 갈마, 그리고 이거 이제 진묘수, 그리고 고귀한 장갑장식, 이것도 이제 이건 거대보스, 그리고 각성석의 조각 10개, 숙련자의 등자.
노동 200.
근데 이 새끼 본인이 목장 사놨는데 아무것도 안 해놔서 꼴난 거 개역겹네 씨발 크크.
근데 진짜 1도 뿔 안 났어.
줄무늬 팬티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그냥 리뷰하는 거야. 진짜 1도 뿔 안 났어.
얘들 진짜 꼴받는 게 돈 받고 컨텐츠로 내놓은 청동심장 600개 캐리면 시간 주나.
아니, 저 개인적으로 뭐 이런, 목장에서 업데이트가 안 됐다 이런 감정으로 막 진짜 리뷰한 적 단 한 1도 없어요. 진짜로. 예. 만약에 그랬다 저 유튜브 삭제하겠습니다. 진짜로. 정말 아니에요. 진짜로. 예. 재료가 너무 좀 복잡하고 그런데, 내가 보기에 청동심장 10개가 적당할 것 같다고요? 청동심장 10개요? 이게 시세가 얼마로 잡아져야 할지 모르겠다. 이거는 그냥 AK 의도가 중요한 것 같아. 탈 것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진묘수 재료로 들어가는 탈 것, 요거. 하나는 이제 컨텐츠에서 만들 수 있는 탈 것.
줄무늬 팬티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대부분 다 이걸로 하지 않을까. 예.
결과물이 저따군데 비싸겠냐. 속성값이라도 올려주던가 저딴 거 만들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 근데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몰라요. 왠 줄 알아요? 이걸 왜 확정적으로 말을 못하냐면, 벌써 넘어왔어. 시세가 존내 비싸질 수 있어요. 청동심장이. 예. 이거 이속이 개 구려도 만들 사람 만들 거거든요. 몇 명이 만드냐가 중요한 거야. 고인물 입장에서 마음에 든다. 몇 명이 만들어서 몇 명이 저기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지금 이거를 좋다 안 좋다라고 한 번에 확정 지을 수가 없어요.
전국마스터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쌀구야 넌 키 작으니까 멋이라도 있어야지 그거 만들자.
예, 그러니까 제 눈에 봤을 때는 안 만들어요. 예, 제 눈에 봤을 때 안 만드는데 막상 또 넘어오면은 청동심장 이건 뭐고 다 털고 그냥 시세 올라가고 개떡상하고 이럴 수도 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3, 2, 1. 간다.
연만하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리뷰 지은 니은 할 거 없어서 경주 시합하네.
자, 지방방송 끄세요. 혹시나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거. 가! 달려! 아, 좆됐어요, 예. 예, 좆됐어요, 예. 이기현 선수가 1등입니다, 예. 이기현 선수 1등이고요, 예. 자, 여기까지. 자, 갑니다. 이렇게 흐트러 가면 안 돼요. 일자로 쭉 가야 돼요. 예, 1등, 1등 이기훈. 예. 속도 똑같은 것 같네요. 예, 속도 똑같죠? 속도 다 똑같아요.
이거 도박 아니냐 병마.
다 같음. 그래. 너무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예. 그래도 뭐 칭찬할 거는 칭찬하고, 아리송한 부분은 아리송한데.